주어졌는데 둘 다 삼각함수입니다. 근데 지엑스는 그려낼 수 있죠. 사 sin x니까 그냥 sin x 위아래로 네 배 잡아드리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특, 특이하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의 넓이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안에 내접하는 내접원의 넓이를 물어봤다는 얘기는 일단 반지름을 구해, 구해달라는 얘기죠. 내접원의 반지름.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에 관련된 식은 뭐밖에 없니? 삼각형의 넓이 제가 외워달라고 했죠. 이분의 일 small r 가로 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게 삼각형의 넓이를 내접원의 반지름에 의해서 푸는 거였어. 자, 일단 조건 한번 봅시다. 조건 가. 자, 영 이상 삼 파이 이하에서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항상 같거나 크다. 그러니까 이 지엑스가 더 위쪽에 그려진다는 얘기고 현재로서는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음, 모르겠고 얘는 그냥 관계식을 얻어낼 수 있겠네. 에프영이랑 지영이 같다. 지영은 지금 여기다 영 집어넣은 거니까 이거 영이죠. 그럼 에프영도 영이 나와야 돼. 그럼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코사인 빵이니까 얘는 일이고 이분의 a 마이너스 c가 영이란 얘기네. 첫 번째. 음, 맞습니까? 그럼 얘는 좀 이쁘게 쓰면 어, C, A는 이씨란 얘기죠. 이게 첫 번째 식. 자, 두 번째 식은 G 이분의 삼 파이면 여기다 이분의 삼 파이 집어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사 아니에요? 근데 여기다 이분의 삼 파이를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는 얘기네. 음. 그러면 에프 이분의 삼 파이면 앞에 이분의 a가 곱해져야 되고 코사인에 b분의 삼 파이에 c를 뺐더니 마이너스 사라는 얘기죠. 일단 얘는 참 식이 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까지는 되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별다른 조건이 없어요. small a가 변 비씨고 얘가 변 에이씨, 얘가 변 에이비. 그러니까 small 에이비씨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란 얘기야. small 에이비씨가. 그럼 뭐 이 문제에 적혀 있진 않지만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돼야 되므로 셋 다 뭐 양수라는 조건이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다시 멍하니 보시고 그래프를 제가 한번 그려볼게. 갑자기 그래프를 왜 그려요? 라고 하면 삼각함수니까. 응. 일단 얘는 그릴 수 있잖아. 사 사인 x면 주기는 이 파이고 영부터 삼 파이까지만 제가 그려봤을 때 이렇게 한번 한 주기 이거죠, 이거.
여긴 사고요. 마이너스 사고 여기가 정확히 주기의 절반, 아, 주기가 아니라 구간의 끝에 절반 이분의 삼 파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출제자가 이 둘의 힌트를 같이 혼합해서 무언가 얻어내라는 것 같아. 혼합을 해보면 좀 특이합니다. 뭐가 특이하냐면 영부터 삼 파이까지 지엑스가 지금 위쪽에 있어야 되죠. 지금 제가 에프엑스 저 코사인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얘보다 어떻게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야? 아래쪽으로. 같거나 아래쪽에만 그려져야 돼. 같거나 아래쪽에만 그려져야 되는데 좀 특별한 점이 하나 있어요. 왜? 영일 때 같은 점 지난다며. 여기죠, 여기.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파이에서도 같은 점 지나야 돼요. 맞죠? 여기까지 이해돼? 어, 코사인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 두 점에서는 만난다라고 주어졌어. 만나는데, 만나는데 잘 봐. 이렇게 그려주면 될까? 이런 식으로? 안 되는 이유가 뭐지? 어, 이 흰색 그래프가 지금 지엑스인데 지엑스가 더 위쪽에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소위 말하는 접하는 상황이 돼야 되죠, 여기서. 어, 만나고 계속 아래로 깔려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형태의 코사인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냐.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 왼쪽도 얘보다 위쪽에 있을 수 없고 이 오른쪽도 위쪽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처질 수도 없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도 돼선 안 돼요. 저기서 스무스하게 접하고 다시 올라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돼야겠지요? 네, 여기서 약간 너무 깊게 들어가면 더 어려울 것 같고 요 정도까지 이해하고 풀라고 나온 문제가 아닌가. 아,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자, 이래야 영 이상 삼 파이 이하에서 에프엑스가 아래로 깔려 있죠. 그러니까 계속 나머지는 아래쪽에 있고 여기서는 살짝 접해야 된다. 어, 오케이. 예, 접해야 됩니다. 근데 접해야 되는데 여기서 제가 깊게 들어가진 않겠지만 좌우 비대칭이 될 수가 있을까? 비대칭이 될 수가 없죠. 이 접하는 순간에서. 여기 접하는데 막 삐꾸같이 이렇게 내려가지 않잖아. 우린 이미 삼각함수가 대칭적인 상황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여기 지나는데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매끄럽게. 그렇대. 예. 일단 그렇다라는 건 좀 어, 어느 정도 조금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아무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에서 최소값을 가져야 되는 거 확실하죠.
어, 마, 맞아요? 여기서 최, 이렇게 비대칭적인 상황으로 그려지면 안 된다고. 접해야 되니까. 요, 요 살짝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이 보라색이 위쪽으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스무스하게 접하고 좌우 대칭인 형태. 자, 그럼 최소값이 결국 마이너스 사란 얘기네요. 최소값. 그러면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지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small 에이비씨니까 얘는 양수라고 봐야 돼. 자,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c가 최소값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겠지. 예, 맞, 맞습니까? 음. 자, 근데 a가 이씨다 라고 이쪽에서 얻어냈으니까 여기다 이씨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니까 마이너스 이씨가 마이너스 사고 c는 이 나오겠네요. c가 이면 a는 얼마? 사가 나올 거야. 자, 그럼 여기까지 에프엑스를 제가 단정하게 써보면 자, 이런 상태가 됐어요. 근데 이런 상태가 되면 얘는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영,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 즉, 이 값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최대란 얘기죠. 코사인 그래프인데 여기가 최대란 얘기는 이 앞에도 이렇게 그려질 거고 이렇게 그려질 거고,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함수의 뭐란 얘기니? 주기란 얘기죠. 한 주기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는 주기가 삼 파이란 얘기예요. 더 이상 올라, 올라가지 않잖아. 구해봤더니. 자, 주기가 삼 파이니까 이 코사인 함수의 주기는 원래 코사인 함수 주기 이 파이를 x계수의 절대값으로 나눴을 때 자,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 b는 얼마 나옵니까? 삼이다 라고 암산할 수 있지. 맞아. 여기까지가 제가 봤을 때 절반을 구한 거고, 다시 세 변의 길이가 사, 삼, 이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아, 이해가 좀 어려울까 봐 그림을 대충 그려볼게. 여기 사, 음, 여기 삼, 뭐 여기 이. 자, 세 변의 길이만 주어져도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지. 어, 여기서 아무데나 여러분들이 세타를 잡으시오. 어디를 잡는 게 좀 편해 보이니? 뭐 나는 위에 잡을게 그냥. 그 상태에서 코사인 법칙. 자, 코사인 세타는 이 곱하기 양옆변, 그 다음에 양옆변의 제곱의 합 구, 사 더했으니까 십삼, 마주보는 변의 제곱 빼시고, 자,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오죠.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코사인 세타에서 뭐 구해야 돼? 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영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다 양수니까 특별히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무조건 루트 걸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자, 사분의 십, 루트 십오 나오죠? 나, 나옵니까? 자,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이분의 일 양옆변의 곱, 끼인각의 사인값 자, 이게 삼각형의 넓이지. 근데 삼각형의 넓이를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이거 외워달라고 했죠, 제가. 이거라고 했습니다. 맞죠? 이건 외우셔야 돼. 필수, 필수, 필수. 자, 그럼 이분의 내접원 반지름 모르니까 small r, 세변 길이의 합 이, 삼, 사 더하면 구지. 자, 그럼 r은 사분의 삼 루트 십오에 이거 역수 곱해주면 되니까 구분의 이 곱하면 되죠. 짠짠 약분하면 이고 짠짠 약분하면 삼이고. 자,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곱하기 저거 제곱 삼십육분의 십오. 자, 삼으로 약분하면 십이분의 오 파이. 되, 됐습니까? 음. 아니, 뭐 십육 번에 이렇게 어렵게 내.